가다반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 문제가 조금 다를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일 번 이어치기란 어, 일 층에서 콘크리트 타설 비비부터 시작해서 이 층의 콘크리트를 마감하는 데까지 소요되는 시간이다. 계속 타설 중에 이어치기 시간 간격의 한도는 외기온이 이십오 도씨 미만일 경우에 있어서는 백오십 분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백오십이라는 수치를 써 놓으시면 되겠고, 이십오 도씨 이상에서는 백이십 분, 두 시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백이십이라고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제가 그대로 출제가 됐다면 이렇게 백오십 분, 백이십 분 이렇게 숫자만 써 놓으시면 되겠고요. 또 어떤 분들은 이게 이천십구 년도 삼 회 시험 문제에서 출제가 되었었던 그 문제가 그대로 나왔다라고 저한테 알려주신 이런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었을 경우에는 시간으로 답을 하는 이런 문제, 이천십구 년도 삼 회 어, 문제 구 번 항목에 어, 비슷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데, 어, 건축공사 표준시방서에 명시된 이어치기 시간 간격 중 가로 안에 알맞는 시간을 써 넣어라, 이렇게 출제가 되었었던 문제도 있거든요. 그래서 시방서에서는 기본적으로 비빔에서 종료까지는 이십오 도씨 이상이었을 때 구십 분, 이십오 도씨 미만이었을 때 백이십 분 이렇게 정해져 있고, 이어치기 시간 한도는 이십오 도씨 미만인 경우는 백오십 분, 또 이십오 도씨 이상에서는 백이십 분, 두 시간, 또 이 점 오 시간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다라는 것을 파악을 좀 해두시길 바랍니다. 어, 어떤 어, 분은 어, 요 문제가 똑같이 출제됐다라고 저한테 알려주신 분도 있었어요. 참고로 기억을 좀 해 두시길 바랍니다. 문제 이 번도 마찬가지인데, 어, ready mixed concrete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 검사사항을 네 가지 쓰시오라고 이렇게 복원된 문제에서는 설명을 해 놓았는데, 어, 어저께, 어, 또 저한테 이렇게 문자로 이 문제를 정확히 알려주신 이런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문제가 출제가 된 것이 아니라, 어, 굳은 콘크리트, 굳은 콘크리트의 시험 항목, 굳은 콘크리트의 시험 항목을 네 가지 적어라. 이렇게 시험 문제가 나왔는데, 어, 단 굳지 않은, 굳지 않은 콘크리트, 굳지 않은 콘크리트의 시험은 제외된다라고 이렇게 정확히 저한테 알, 문자로 알려주신 분이 계세요. 만약 이 문제가 실제로 출제가 됐다고 한다면 여기에 남아있는 이런 정답을 적는 것이 아니라 굳은 콘크리트의 시험 항목을 네 가지 적으라고 그랬으니까 기본적으로 비파괴 시험 있죠. 비파괴 시험 방법. 또 한 가지는 아, 콘크리트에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압축 강도 시험이 있죠. 예, 압축 강도를 시험하는 방법. 비파괴 시험에 있어 가지고는 뭐 공진법이라든지 초음파 속도법이라든지 복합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코어 어, 채취법 이런 것들이 콘크리트의 비파괴 시험법으로서 굳은 콘크리트를 시험하는 거죠. 마찬가지 압축 강도를 시험하는 이런 부분도 어, 굳지 않은 콘크리트 시험에 해당이 되겠고 굳은 콘크리트의 시험 항목이겠죠. 어떤 분은 저한테 이게 출제가 됐다라고 저한테 알려주신 이런 분도 있었기 때문에 만약 이게 출제가 됐다고 한다면 굳은 콘크리트 시험 항목을 네 가지 적어라 라고 한다면 이 번 항목에 관련된 그런 정답은 굳지 않은 콘크리트에 대한 정답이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참고로 기억을 해 두시고, 비파괴 시험의 종류와 압축 강도 시험, 또 한 가지는 굳은 콘크리트